안녕하세요. 여유로운 전기생활의 여생입니다. 오늘은 기사 문제 중에 재밌는 게 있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문제를 보시면 브이원이 십 볼트, 브이투가 이십 루트 이 코사인 오메가 티, 이때 오메가가 이백 라디안 per sec라고 하죠. 전류의 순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우선 여기서 말하는 전류의 순시값은 직류전류와 교류전류를 합친 전류가 됩니다. 즉, 직류와 교류전류를 따로 구하기 위해서 저희는 중첩의 정리를 이용해야 돼요. 중첩 정리를 할 때 전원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 전압원 같은 경우는 단락, 전류원은 개방을 하면 돼요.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브이원, 브이투 모두 전압원이기 때문에 단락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브이투를 단락시킨 다음 브이원만 있다고 볼 때 직류전류가 얼마가 흐르는지 한번 볼게요. 회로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고, 전압원 전압이 십 볼트였죠. 여기서 저희가 알아야 하는 직류 성질이 있는데, 저항과 리액턴스가 만들어내는 임피던스 같은 경우는 직렬 연결해서 R 플러스 J 엑스엘의 형태로 쓸 수 있었죠. 그런데 직류에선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이 파이 에프로 표현되는 각주파수 또한 영이 됩니다. 즉 유도성 리액턴스 오메가 L에 있는 오메가 또한 영이 되기 때문에 직류에서 임피던스 Z는 저항 R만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 코일은 무시하면 되고 저항만 반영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이때 십 볼트에 의해 흐르는 전류가 아이원이라고 하면 옴의 법칙에 의해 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로 나눈 거니까 이분의 십으로 써서 오 암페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우인데 브이원을 단락시키고 브이투만 있다고 본 상태에서 흐르는 전류를 볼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선 회로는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브이투는 이십 루트 이 코사인 오메가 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현파 교류는 기본적으로 사인파를 기준으로 표현되니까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작업을 해야 돼요. 코사인은 사인에 구십 도를 더한 것과 같기 때문에 이십 루트 이 사인 오메가 티 플러스 구십 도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저항과 코일이 만드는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엑스엘로 표현이 되고, 이건 R 플러스 J 오메가 L로 쓸 수 있겠습니다. R은 이, 오메가가 이백, L이 영 점 영일이 되니까 풀어주면 이 플러스 J 이 옴으로 나오게 되죠. 이렇게 임피던스와 전압 성분을 구했습니다. 이제 전류를 구하면 되니까 Z분의 V 형태로 문제를 풀면 되겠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임피던스는 복소수 형태인데 전압은 삼각함수 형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를 극좌표 형식으로 똑같게 통일시키겠습니다. 영어로는 페이저라고 하죠. 극좌표 방식은 교류 성분을 크기와 각도로 표현하는 것을 말하는데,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은 크기 같은 경우 실효값으로 표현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압에 있는 이십 루트 이는 최대값이니까 실효값은 이걸 루트 이로 나눈 값이 되겠죠. 각도는 오메가 티 뒤에 있는 숫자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즉 크기 이십에 각도 구십 도로 표현이 돼요. 임피던스의 크기 같은 경우는 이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을 루트 씌운 값으로 표현이 가능하고, 각도는 아크탄젠트 이분의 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어떻게 공식을 쓰게 되는지 여기에 써드릴게요. 결국 이 값은 크기가 이 루트 이에 각도가 사십오 도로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아이투라는 전류는 Z분의 브이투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크기가 이 루트 이, 위상이 사십오 도인 임피던스 분의 크기가 이십에 위상이 구십 도인 전압으로 식을 쓸 수 있겠죠. 계산을 직접 해보게 되면 크기는 오 루트 이, 각도는 사십오 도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이제 이걸 삼각함수가 들어가는 순시값 모양으로 바꿔줘야 하는데 오 루트 이는 실효값이고 순시값으로 표현을 할 때 식은 최대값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형태로 써주게 됩니다. 여기서 최대값 같은 경우는 오 루트 이에 루트 이를 곱한 값이 되겠고요. 각도 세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사십오 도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즉 전류 아이투의 순시값은 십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사십오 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이 회로에 흐르는 전체 순시값 전류는 직류전류 아이원과 교류전류 아이투의 합인 오 플러스 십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사십오 도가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문제들도 풀어보기 위해서 문제 문의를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제가 풀 수 있는 문제에 한해서 이런 방식으로 풀이해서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학습에 더 많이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